<laughs> 아니 뭐 이렇게 <laughs> 좀 허접하네.
허접해.
난 처음에 최고로 여기 모시는 줄 알았더니, 아이고. 그래서 출렁다리가 하도 많이 생겨서 이제 뭔가가 다 허접해. 예.
근데 자기는 못 찍잖아, 그러면.
왜 못 찍어, 이 사람아. 나야 뭐, 얘 누르면은, 어. 아우, 더워.
얼큰이.
뭐? 자, 그럼 더 가.
응?
어. 아이고. 어?
용원이 등산한 날. <laughs>
지금 뭐 산, 여기 처음, 등산 처음 온 거야?
어.
참나, 저 여자친구하고 와야 되는데.
오겠지.
어?
오겠지. 이제 빨리 이제 지금, 이건 지금 오리엔테이션이야.
아,
됐죠? 근데 뒤에 출렁, 아까 나왔어?
아까 나와서. 가보자.
아니, 무슨 이 점 팔 킬로미터를 무슨 이백 미터래?
응? 한번. 아, 이제 동영상을 너무 많이 찍으면 안 되겠어. 아, 컴퓨터에 저장을 못해.
용량이 모자라?
용량이 딸려. 어? 이거를 뭐, 뭐야. 언제.
그 출렁다리 건널 때는 한번 찍어야지.
아, 이거 건너가잖아, 이제. 이 사람은 건너가니까 지금 이제 켜본 거지. 아, 이게 자동으로 이게 전, 전후, 전후가 되는데, 그러면 이게 저거를 어플을 켜야 돼.
그럼 지금은 저거 뭘로 하고, 하고 있는 거야?
이거 손으로. <laughs> 어? 그래도 요 카메라에 안 찍혀. 손으로 컨트롤 하는 게.
오, 잘 나온다.
가로, 세로는 맘대로 돼. 조그 셔틀은 다 되는데, 야, 아이고, 내, 내 모자 꺼내.
응? 어, 여보. 뭐죠? 응.
야, 씌워봐.
팔 뻗고 한 응?
내 모자 끊어서 씌워봐. 아유, 어?
어, 어디 갔어, 모자?
그 안에 들었어. 우와, 줘봐. 아유, 에이, 여기 뭔가, 야, 그거, 저거 줘봐.
어? 뭐? 수건?
수건.
아유, 손이 많이 가, 그냥. 보조가 도대체 몇 명 있어야 돼.
예? 야, 이거 사진을 찍으려니까. 야.
아, 또 뭐야?
어?
또 뭐야?
하나, 둘, 셋. 오케이. 좋습니다. 제가 찍을 거예요. 저 이제 셀카로.
어, 저기 또 있어.
저기가 돌아가는 길 아니야?
아니야?
아, 그거요?
저기 다 다른 거.
있어요. 네.
저쪽 다리도 보시면 아, 그거 안 좋아해.
이게, 저게 월요일 날 저게 오전에 전화 주세요.
프로페셔널 안 해.
야, 어, 출렁다리, 그 출렁다리 나와, 안 나와? 여기 봐봐, 일로. 야.
그러니까 전화, 미리 전화 주세요. 네. 네.
아,
아, 여기는 그런 데 없어요. 그런 사람. 이쪽은.
야, 이쪽으로 와봐. 어, 사진 찍을 때 적극적으로 잘, 나중에 이거 너 네가 이걸 다 찍어봐야 이게 이제 나중에 자료도 남고 이것저것. 어?
뭐 매매.
야, 저쪽에 보이냐, 안 보이냐? 그 스카이워크가 어떻게 되는 거야? 스카이워크 보여, 안 보여? 어, 내가 눈이.
음.
안 보일 것 같은데.
어? 스카이워크 안 보여?
한번 그것도 알아볼게요.
또, 이, 아, 이렇게 하면 보여.
네.
항상 이걸로 해놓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거 누르면 되는데, 가! 건너가봐. <laughs> 참. 어. 일로 와. 내 뒤로 와야지. 네가 얼마나 찍히지. 네 엄마는 뭐 하고 있어? 어? 네 엄마도 사진 찍는 거 젬병이야. 매일 저 눈도 감고.
아이고, 나 여기 무서워서 못 가겠다.
어?
나 무서워서 못 가겠다.
천천히 와.
응?
<laughs> 천천히 와. 어? 야, 사람아, 여기까지. 야, 이게, 이게 뭐 섬강이라고?
저 뭐지?
어?
저기 가운데 저기 가운데 여기는 여기는 출렁다리가 또 있는 거네.
따라와. 그건 뭐 나중에 뭐 여기서 한 시간을 또 가야 되는데, 한 시간을 가야 되잖아. 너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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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로도 지금도 업무도 봐야 되냐?
아니.
에, 뭐, 에, 뭐 놀러 와서 핸드폰을 뭐 이렇게 열심히 보냐?
아이고 무서워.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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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 자연, 막 자연 풍광을 즐겨. 뭐 놀러 와서 왜 핸드폰을 보냐?
아이고. 용아, 창고 속에만 있다가 나무 속에 오면 좋지 않아? 시원하지?
막 이런 데 한번 봐봐. 이게 얼마나 시원하고 좋냐.
사방 팔방을 봐.
하긴 이게 젊을 때는 잘 안 보여, 이게.
저 맞아.
어.
경치가 안 보여.
어, 나이가 들어야 이게 이제, 그래서 이 예술가들도 나이가 들어야 진가가 나오는 게 맞아.
육십이 넘어야 알게 보여. 맞아.
안 돼, 안 보여. 어? 그냥 의무적으로 그냥 등산하고 의무적으로 놀러 가고 그러는 거야.
그래도 공기는 좋으니까 열심히 폐가 좋아져, 이런 데 오면.
어. 어? 아, 근데, 근데 사진을 그냥 다 망가지는 바람에 다 없어져 가지고, 아, 거의 한 이십 년 기록이 다 없어졌어.
외장 하드 하나 사가지고 거기다가 따라 따라 넣어야 되겠네 그러면.
아이고.
그때는 다 이제 사진이었지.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이천십 년도까지도 이게 동영상이, 어?
근데 내 컴퓨터 일부 있을걸? 내 컴퓨터 일부 있을걸?
그러게 한번 찾아봐봐. 내 사진들이 거기 있나? 아, 좀 잘 좀 찾아봐라. 아, 요새 그게 필요한데 없어.
응? 저기 봐봐.
응?
저 밑에가 바위네. 저기 출렁다리가 바위야.
야, <laughs> 여기서 이거 뭐 우리 뭐 얼굴만 이 사람아 일로 보여?
응. 저기를, 저기 쪽에 찍어.
어?
어, 시원해. 아, 시원해. 아이, 뭐야, 모기, 모기.
이게 조그 셔틀이 이게 잘 말을 그렇게 잘 듣는 편은 아니야.
응.
이게
아, 시원해.
야, 어디 봐. 이거 저, 저거 건너온 거야?
어? 어. 많이도 오긴 왔네.
어, 저 아파트 있는 게 원주시라는 거 아니야?
응.
그지?
저기 산이 무슨 산맥이지?
치악산.
치악산이야, 저기가? 제일 높은 데가?
저쪽, 어, 저쪽이 치악산이지. 저 올라가 봤어? 나는. 응?
거기 있지, 막 그 유리로 된 데 있었고 미끄러지고 막 이래.
<laughs> 아, 이게 그러니까
한참에. 잘해놨네, 이거.
잔도로.
이거는 안 무섭네. 아.
아,
아, 아래도 바람이 시, 불어갖고 시원하네.
이 사람아, 당신은 이게 되는 거야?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어?
어우, 시원해. 음, 잘해놨네. 점점 발전하는구나.
어우, 야, 괜찮네. 어우, 모자 날라가 잘한다.
어우, 시원해. 진짜 날라가.
잘못. 가만 있어봐. 어이구야.
근데 저 다리 건너면 그 다음에 길이 없는데?
어?
돌아갔다 다시 나오나, 나와야 되나 봐. 근데 여기 걸어가게 돼 있어? 걷는 사람 없는데, 그 산도?
아니야, 있긴 있어, 건너 사람.
걷는 사람?
길이 없는데?
아, 저기 가는 사람 있다.
야, 슈, 어?
돌아갔다건 다시 나와야 되나 봐. 돌아갔다가 저 다리는 다시 건너와야 되나 봐.
이렇게 하면 꼭 이게 그 드론으로 찍는 것 같아. 이게 높이서 쫙 얘로 찍으면 드론으로 찍는 것 같아 가지고 이게 멋있어. 어?
아유, 이 잔도는 잘 해놨어. 세상에.
새 건데? 신상이야. <laughs> 어?
중국 애들은 진짜 무식하게 그냥, 아유.
당신이 좋아하는 신상이야, 이 사람아.
어.
<laughs> 이게 무슨.
<laughs> 안 위험하잖아. 거기는 진짜 위험했어.
어?
아, 길이 있지. 이거 한 사람 다닐 만한 길이야. 요게, 요거 한 줄. 그러니 얼마나 있지. 위험해. 어.
어, 괜찮은데?
어.
아,
이거 있지. 걔네 잔도 이거 엄청 불안해 되니까.
어?
이 잔도, 걔네 잔도 엄청나게 불안해. 걸어, 이, 요, 요만해, 폭이. 잔도길이.
그것도 유리잖아, 걔들도.
어. 그 막 미끄럽고 막 이렇다니까.
아, 이게, 야, 이게 또 오늘 날씨도 좋고, 어휴, 멀리 다 보여.
어. 어.
<laughs> 어?
저기까지 다 보이네. 저기 산 넘어서 강릉인가? 저기 산 넘어가고.
야 양반아, 강릉이면 여기가 어딘 줄 알아? 여기서, 시- 가- 어휴, 야.
멋있다.
음. 아, 이거, 이거 조그 셔틀로 땡길 수도 있는데, zoom in, zoom out 다 가능해, 이거. 근데 어플을 켜야 돼. 어플을 키기 전에는 이게 안, 그, 안 돼.
그러니까 동그랗게 해놓은 거네.
응?
저기 주차장에서 이렇게 동그랗게 해놓은 거야.
그렇지. 어, 한 바퀴 돌게 돼 있어.
저 안성시장 저기 여기 와서 이거 벤치마킹 해야 돼. 그럼 우리 산 사야 돼 거기.
어.
금강리 저수지 주변 산 다 사면 돼.
그러니까 이게 얘들이 편리하게 해놓은 거야.
응.
사람이 갈림길을 많이 만들어 놓으면 헷갈리거든. 일리 갈지, 저리 갈지. 저희가 스카이워크 하냐. 아, 야, 스카이워크 이제 보인다. 어? 나는 스카이워크를 따로 올라가야 되는 줄 알았어. 연결된 줄을 몰랐어.
그러니까 한꺼번에 다 연결된 거구나.
아, 이게 연결된 거야. 와서 보니까 이렇게 됐네.
야, 이거 넓게 되게 잘 해놨다. 잔도.
그러니까 이 사람아 먹을 거를 준비를 했어야지.
엄청 잘 해놨네.
이게 나는 요거 몇 개 두 개 보고
난 출렁다리만 건너고 오는 줄 알았어.
가, 간단하게 끝날 줄 알았지, 나도.
나도. 그래서 뭐 그냥 출렁다리 건너갔다 오면 되겠다고 생각하고 내가 준비를 안 했지 많이.
어? 그러니까 이게 예사, 예상을 못하는 거야, 다니면서. 어쩔 수가 없어. 이게 그러니까 다녀봐고 경험을 해봐야.
해야지 이게 알 수가 있어.
아니, 근데 이걸 동영상으로 보여주는 애들이 어, 연결됐다는 거를 말을 안 해줬어.
응. 이걸 안 보여줬잖아. 이게 최, 최근에 개통됐나 보다.
어?
최근에 개통돼서.
이래잖아.
어, 그러니까 아우, 저기 물은 맑으네.
응?
저기 물은 맑아.
떼놈 같이 이렇게 또 잘해놨네.
이 우리나라가 이런 거를 샤프하게 아주 잘해.
금방금방 잘해.
건설하면은 좌우지간 대한민국 빼고는 네옴시티가 우리나라만 지금 뭐 발주를 했다던데?
응. 했대? 근데 그, 저, 저, 걔네 떼놈들 있지.
어.
그거를 일시불로 안 주고 막 분납으로 해서 주고 있지 막.
아니 뭐 기름값으로 뭐 퉁치면 되지.
뭐지 막 공사비 막지 막 떼먹고 막 걔네 그러잖아.
양반아, 우리나라, 야, 우리나라 기름값이, 에? 얼마나 그쪽에 많이 줘야 되겠어, 기름값을. 아, 그걸로 뭐 퉁치면 되지.
누가 요새 기름을 써?
응?
가스를 쓰지.
아니 가스를 들여오든 뭘 들여오든 우리나라가 수입 몇 등 안에 들어. 어? 그러니까 어쨌든 이 조그만 나라가 건설도 잘하고, 야 진짜, 야 여기도 멋있지. 뭐, 뭐 밑에는 뭐 다 그냥, 아유, 응? 밑에 경치는 뭐 계속 다 똑같은데, 어, 어. 어, 이제 이쪽이 찍히는구나. 아, 야,
여보세요?
어우,
네.
야,
아, 그건 알았어요.
<laughs> 양반이 지금 이 사람아, 이, 어?
아, 네네.
동영상이 찍히고 있는데도 <laughs> 저 지금,
몰라요. 저기 법무사가 아직 연락 안 왔어.
어?
뭐 다음 주에 잡아준다고 그랬어요. 네, 근데 아직 연락 받은 게 없어. 몰라, 이제 연락이 와야 되지. 그래서 그 사람이 뭐 목요일이나 금요일에 해달라고 했더니 그날은 다 저기 짜, 꽉 차 있대요. 아, 오늘이랑 내일이 꽉 차 있.
어이구, 야,
몰라, 월요일날 또 시간을 봐서 조회해야 돼. 네.
이야, 저건 모노레일 아닌?
저건 전철인데?
아, 저거 저긴가 보다. 아이고, 지나간다.
어떡하지?
화물차야, 화물차.
야, 여기에 이제 이거는 수리비를 안 들게 해놨다.
그지?
어?
어, 에이에스가 필요 없어.
어, 이런 거는 만년
어이구야, 저기 차 엄청 길다. 화물차네.
이제 공사를 필요 없게끔 해놨어.
저거 세멘트다, 세멘트. 그렇지.
이거 봐, 이렇게 딱딱 하지 않게끔 해놨어. 손 가지 않게끔.
어. 어이야.
아우 시원해.
시원하다.
아우 시원해.
후. 아니, 저걸,
아우, 겨울에 여기 오면 엄청 춥겠다. 아우 아찔해. 아우 아찔해.
응?
아우 시원해.
아, 저걸 건너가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다시 건너오라는 거야?
어.
그럼 우리 다시 일로 다시 돌아서 내려가야 돼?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
도, 돌아가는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저기서 우리 어떻게 이, 이거 건널 거야?
어? 야, 이 사람아, 그거 건너려고 왔지? <laughs> 참나, 환장하겠네.
어?
왜 그러면, 참나. 어?
어우 시원해.
그거 건너려고 온 거요.
어우 시원해. 어 너무 시원해.
어쨌지.
여기 왜 이렇게 시원하냐?
아니, 원래는 저거 하나만 건너려고 왔는데, <laughs> 지금 이게 하나가 덤으로 생겼어, 신상이.
어우 시원해.
응?
어우 시원해.
자, 쭉 가. 이야. 어?
여긴 바람이 안 불어.
이야. 좋긴 좋다. 이거 밑으로 어떻게 내려가는 거야?
여기 계단.
계단?
어우, 이것도 바위구나. 얘도 바위야.
아, 진짜.
시원해 시원해. 어 시원해.
어? 야, 이 사람은 여기나 봐. 쟤하고.
어, 근데 나는 가슴이 서늘해져.
어? 야.
아래를 쳐다보니까 그냥 가슴이 내려앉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것도 자꾸만 다녀보면은 이제 이게 다 aging이 돼가지고,
어우, 어우 시원해.
어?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강해지는 거야. 이런 걸 자꾸만 경험을 해보면 호연지기라고 하는 게 이런 거잖아.
가슴이 철렁해. 가슴이 철렁해.
자기가 높은 데 올라가서 많은 걸 경험을 해보면 처음에는 겁이 나는데 그 다음에 야, 자기 겁이 사라지는 거야.
어우 시원해. 어, 어,
여기 봐. 당신 사람아, 어?
어,
보이 찍히는 거야 지금 이게?
아, 어, 아, 어?
참. <laughs> 어? 야, 봐봐. 좋지? 여기서 좀, 좀 이따 가. 뭐, 뭐 급할 거 없으니까. 어?
아 시원해. 거기도 시원하냐?
바닥을 찍어봐. 바닥을.
엄청 시원하다. 야, 여기 더 시원해.
어?
오, 여기 너무 시원하다.
어휴, 야, 시원하다.
야야야야, 시원해.
어?
어, 시원해.
오!
여기 왜 이렇게 시원하냐?
아이고야, 모자, 모자, 너 모자.
어, 여기 왜 이렇게 시원해?
어, 야. 오.
어, 이거 러닝 생길 거 벗어, 여기서. 어? 여기서 벗어, 여기 가방에 넣어줄게.
<laughs> 여기서 러닝걸로, 러닝걸로 어떻게 벗어, 여기서.
이거 어때? 처음
이러다, 이러다 잘못하면 또 모자 날라간다. 이것도 비싼 모자인데.
이거 살 수 없는 문제야.
어?
못 던져놓은 거야, 그거. 그래서. 야, 여기, 여기 왜 이렇게 시원하지?
정신을 차리는 거 아니야. 어? 힘 없어? 뭐, 뭐, 당 떨어졌어? 너 저, 저, 저 다 먹었어? 응? 그러니까 아까 뭐를 그렇게 입구에서부터 열심히 먹냐고. 그러니까 여기 와서 먹어야 된다니까. 응? 어? 항상 산 정상을 야 이제 거기서 먹는 거요.
여기가.
야, 멋있다.
이게 살 빠진 징조야.
응?
그럼 나 뭐 살이. 네, 그거는 뭐 디스크 징조고.
야,
와, 저기 서봐 셋이. 내려가 예진아 빨리.
응?
거기 딱 하얀 거 끝에 계단 끝에. 계단이 여기가 살짝 어쩐지 내 다리가 어, 거기 서 있어. 예령이 빨리 가.
아, 이게 당뇨의 문제점이구나.
뭐?
이게 당뇨의 문제점이네.
예진아.
<laughs> 그러니까 사람은 항상 어? 나를 알고 어?
하나, 둘, 셋.
적을 알아야 지피지기면 백.
이게 당뇨의 문제야.
그러니까 사람은 당신이 그 당신의 당뇨의 특성을 알고 그래야 먹을 거를 챙기고, 어? 또 먹을 것도 입구에서 먹으면 안 돼. 항상 산 정상에 올라가 봐야.
어, 중간에 유리.
<coughs>
어, 여기가 유리 있는 거다.
응.
뭐?
그다음에 먹을 게 하나도 없는데 물 갖고는 안 돼.
물 마셔. 뭐 물만 마셔도 되지.
아, 아우, 다리, 막 다리 좀 막 두들두들 떨리네.
다 마셔.
다 마셨어?
아니, 저기 또 가서 마셔야 돼. 어.
어디를 가서 마셔?
저 중간쯤에 가서 마셔야지 또.
뭐 항상 그, 어, 먹을 초콜릿, 내가 늘 얘기하잖아.
비상품.
초콜릿은 비상식량으로 항상 가지고 다녀야 된다고. 그거 뭐 몸에 좋으니 나쁘니 백날 따져봤자 지금 몸 쓰러지면 그만이야.
맞아, 맞아. 지금 그거 따질 때가 아니야.
어?
따질 때가 아니야.
아마 내가 늘 노래를 부르잖아. 그 초코바 이런 거, 그거 뭐지 그거? 에너지바.
어, 스니커즈. 아니야.
필히 그거 가지고 다녀야 돼.
해피밀.
어?
그까지 따질 때가 아니야.
내가 뭐 살라고 그러면은 그거 뭐 건강도 안 좋은데 왜 그걸 먹느냐고. <laughs> 참 나와. 어?
금액 얼마까지예요?
야, 여기는 완전히 유리야. 우와. 지금 뭐 찍고 있니?
지금 현재 뭐 신장동에 일억 삼천짜리 하나 있고.
응?
나 잠깐 걸었어.
이야. 어?
아니요, 집을 보실 때.